I know you want it, I know she really want it. I said I'm on it, they know for sure I'm on it. I know you want it, I know she really want it.
안녕하세요. 엠리무진 유지혜 부장입니다. 오늘은 어, 루프가 필요 없으신 고객님들을 위한 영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많이 또 기다리신 고객님도 계실 텐데 지하 주차장에 하이리무진이 안 들어가요. 그리고 나 루프 꼭 필요 없어 하시는 고객님들, 근데 순정 카니발을 구매하려고 했더니 뭔가 또 아쉽다 하셨던 고객님들을 위한 프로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보시면 진짜 깜짝 놀랄 거예요. 가격대는 사천칠백만 원대에 저희가 맞췄고, 사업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또 여기에서 십 퍼센트 환급을 보시기 때문에 그 또한 더 추가적인 혜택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 너무 메리트 있지 않으세요? 그리고 카니발의 차량 등급들을 모두 다 원하시는 대로 선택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기 때문에 저희는 최저가 시작하는 가격부터 보시면 되고, 또 프레스티지 등급에서 필요한 옵션 세 가지만 넣으셔도 굉장히 가성비 좋게 탈 수 있는 카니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거예요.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자 이벤트 있는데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거기에 엠리무진의 칭찬 댓글 마구마구 달아주시는 열 분을 추첨해서 주유권 삼만 원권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프로모션에 들어가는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 사십오 티 폼 보강 되어 있는 시트도 지금 기본적으로 다 해드릴 거예요. 가격이 저렴한 로우 모델이라고 해서 빠지지 않게끔 정말 착좌감 좋은 사십오 티 폼 보강에 또 빼놓을 수 없는 이 버킷. 이 버킷 시트 고객님들이 오셔가지고 앉아보시면 어, 진짜 너무 편하다. 어, 이런 느낌이었어? 늘어짐 현상 없이 탄탄하게 시트 작업 꼼꼼하게 또 해드리기 때문에 또 오래도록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 시트 색상은 순정 차량 내장 컬러에 맞췄어요. 그래서 코튼 베이지를 선택하시는 고객님들은 요렇게 베이지 컬러가 나오실 거고, taupe 컬러 선택하시는 분들은 taupe 컬러로 하실 수가 있어요. 도어 트리밍 작업을 안 해도 전혀 이질감 없어요. 너무 어우러지는 부분이 진짜 이렇게 처음부터 나온 차라고 해도 다 믿으실 것 같아요. 콘솔 트리밍까지도 동일한 색상으로 다 시공해드릴 거예요. 이 열 시트 지금까지 어디에서도 보시지 못했을 거예요. 풀 전동 시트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앞쪽에 레일이 노출되지 않고 엄청 깔끔하죠.
전동 타입이라서 간편하게 이렇게 이용이 가능하고, 보통은 이렇게 하단에 회전판이 들어가게 되면 높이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근데 엠리무진은 어때요? 근데 회전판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높이가 엄청 낮다라는 거예요. 로우 리무진에 딱 안성맞춤으로 나온 시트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 기능은 통풍, 열선은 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언더 서포트에 마사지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는 시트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의전용으로 사용하셔도 아주 손색 없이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거기에 시트 프레임도 지금 순정 시트 프레임하고 거의 비슷한 크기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공간까지 충분히 또 확보를 해놨고요. 시트 색상은 또 실내 내장 순정 색상에 맞춰놨기 때문에 이질감은 전혀 느끼지 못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도어 쪽에 트리밍 작업을 하지 않아도 원래 이렇게 순정이 이 그대로 나온 것 같죠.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이 꼭 가까운 전시장 가셔가지고 직접 앉아보시고 체험해보시는 거를 전 추천을 좀 드리고 싶어요. 또 전국에 본사 직영으로 운영되는 생산 공장, 에이에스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데는 엠리무진밖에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인천, 용인, 오창, 김해, 전라도 광주까지 전국에서 동일한 퀄리티의 차량들을 동일하게 구매하고 출고도 받고 에이에스까지 또 받으실 수 있다는 거죠. 거기에 이 시트 무상 에이에스 삼 년 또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만큼 엠리무진은 품질에 자신이 있다라는 거예요. 가격도 사천만 원대로 나오는 로우 리무진을 탈 수 있다라는 게 지금 기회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또 앞쪽에 보이시는 수동 테이블 보이실 건데, 이번 프로모션에서 저희가 열 대 한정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잖아요. 열 대 한정으로 이 수동 테이블까지 무상으로 장착을 해드릴 거예요. 근데 이 수동 테이블 너무 유용해요. 앞에 무선 충전 패드도 있고요. 컵 홀더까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위쪽으로는 후석 모니터 보이실 건데 요거는 좀 옵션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하실 수가 있어요. 앞쪽에 내비 통합 제어 시스템이랑 연동해서 이제 보실 수 있는 모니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바닥으로 내려가면 지금 보이시는 롬마린우드 보이실 거예요. 롬마린우드는 어때요? 롬마린우드 같은 경우는 엠리무진에서만 지금 다섯 배 이상 비싼 이 고가 제품을 쓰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왜 엠리무진은 왜 비싼 롬마린우드 제품을 쓸까? 근데 이게 롬마린우드 제품을 쓰는 이유가 있어요.
안정성이 굉장히 뛰어나요. 이렇게 물을 뿌려볼게요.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고 실제 요트에 장착되는 바닥재이기 때문에 상상을 해보세요. 바닷물이 요트 안으로 들어왔을 때 사람들이 다 안전하게 또 사용을 하셔야 되잖아요. 미끄러지면 절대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닷물이 들어와도 안전하게 롬마린우드 내구성 좋고 내광성 좋기 때문에 변색, 변질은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가의 제품이지만 품질도 높이고 고객님들한테는 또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하는 곳은 엠리무진밖에 없다는 거예요. 색상은 두 가지 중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고객님들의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 열에서 삼 열로 넘어가는 공간, 높이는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가운데 공간까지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지금 엄청 편하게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제 보이시는 침대형 시트. 이 침대형 시트 뭐 다른 데도 다 침대 시트 있어 뭐 그러죠. 당연히 있죠. 지금 이 삼 열 시트는 저희 엠리무진에서 자체 개발한 침대형 시트예요. 평탄화 작업됐죠. 거기에 또 이 시트 원터치로 만들었죠. 또 로우 모델이기 때문에 폴딩 기능까지 추가된 침대형 시트예요. 근데 순정을 사면 어때요? 순정은 독립 시트로 되어 있고 또 삼 열 쪽에는 열선 기능도 쓰실 수가 없잖아요. 또 삼 열에 폼 보강도 고스란히 시켜놨기 때문에 누우셨을 때의 푹신푹신함, 아이들이 있는 집도 마찬가지겠지만 성인분들만 이용을 하시는 고객님들도 너무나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구성인 것 같아요. 삼 열 시트도 포지션을 낮게 제작을 했기 때문에 지금 제가 허리를 꼿꼿하게 펴고 앉더라도 헤드룸 공간 그렇게 답답하지 않아요. 다리가 조금 짧아요. 상체가 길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안 답답하대요. 저 오늘 고백하는 거 너무 많죠? 어쩔 수 없어요. 고객님들이 알고 구매하셔야 되니까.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 앉을 때 이렇게 안 앉잖아요. 다들 이렇게 앉잖아요. 이렇게 앉았을 때 편안한 포지션, 앉았을 때 다리 뻗었을 때 이 높이, 공간 충분하게 로우 모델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나 루프 필요 없고 또 진짜 하이 루프 하고 싶은데 지하주차장 때문에 구매 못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곳이 어디냐? 엠리무진이에요. 고객님들 가장 많이 질문하시는 거, 이 열, 삼 열 다 아이소픽스 있어요? 있어요. 카시트 다 설치하실 수 있어요. 삼 열에도 기본적으로 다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이용하시기에는 너무 편하실 거죠. 저희 엠리무진에서 자체 개발한 삼 열 시트 제가 앉았을 때도 불편하지 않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왜 그러냐면 이 방석의 높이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그냥 평탄화만 되는 시트라고 하면은 썬베드처럼 나오는 것처럼 너무 불편하실 거예요. 근데 엠리무진은 엉덩이 부분을 내려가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이 허리 각도까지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앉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평탄화되는 시트하고는 차원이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시트 가운데 팔걸이도 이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독립 시트 못지않게 양쪽을 각각 쓰게끔 해드렸고, 뒤에 등받이 쪽에 버튼으로 작동할 수 있는 기능까지 다 넣어드렸기 때문에 앞에서도 뒤에 트렁크에서도 손쉽게 쓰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렇게 이 열 회전시켜 놨잖아요. 그러면 지금 삼 열에 앉았을 때 다리 충분히 또 뻗을 수 있죠. 이 또 언더 서포트 기능까지 있잖아요. 그래서 언더 서포트까지 일자로 올린다고 하면 이 높이가 맞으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높이 안 맞아가지고 자꾸 그것 때문에 질문하시는 분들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엠리무진 거 맞아요. 그리고 공간도 나오고 또 트렁크 공간도 충분히 쓸 수 있고, 이 전동 시트이기 때문에 sinking 시트 위로 한 육 센티미터 정도 이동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 열의 legroom 공간 충분히 확보하실 수가 있고, 또 트렁크 공간도 충분히 또 쓰실 수가 있고, 또 sinking 시트 그대로 있기 때문에 구 인승 합법적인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 엠리무진에서 또 자체 개발한 시트이기 때문에 에이에스도 삼 년을 해준대요. 이 전동은 쓰면 쓸수록 수동하고 다르게 혹시라도 고장날 확률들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본사 직영으로 전국의 공장들도 운영하지만 에이에스도 삼 년 전국에서 또 받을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을 자체적으로 한다는 거예요. 이 모델이 또 뭐가 좋으냐면 정말 순정스럽게 하고 싶거나 순정에서 많이 고치고 싶지 않은 고객님들, 정말 이 모델 딱이라니까요. 얼마라고요? 사천칠백만 원대에 받아보실 수가 있고, 또 사업자분들은 어때요? 십 퍼센트 부가세 환급 받으시죠? 그러면 더 좋은 조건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 지금 한정 수량 열 대니까 빨리 서두르세요.